아무렇지 않게 넘긴 소변 거품 때문에 단 6개월 만에 신장이 반토막 난 환자를 보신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40년간 신장 환자를 진료하며 이 작은 거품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순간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적게 마셔서 그렇다, 나이 들어서 그렇다 착각하시지만 그 순간 이미 신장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62세 남성은 거품을 방치하다가 신장 기능이 30%나 줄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같은 신호를 제때 알아차리고 올바른 방법을 실천한 분들은 단 몇 달 만에 놀라운 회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소변 거품의 진짜 의미와 신장을 지켜내는 구체적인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평생 건강한 신장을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병기입니다. 올해 75세로 신장내과 전문의로 40년 넘게 환자분들을 돌봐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 지난주 62세 박노준 씨가 제 진료실을 찾아왔습니다. 원장님, 요즘 소변에 거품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마치 맥주 거품처럼 말이에요. 박 씨의 표정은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단백뇨 수치가 정상의 10배를 넘어섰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변 거품에 대해 큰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물을 적게 마셔서 그런가 보다, 나이가 들면 으레 그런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지속되는 소변 거품은 신장이 보내는 긴급 신호입니다. 제가 직접 조사한 국내 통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변 거품이 지속되어 병원을 찾은 환자의 80% 이상이 이미 신장 손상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중 절반 이상이 별것 아니겠지라며 6개월 이상 방치했다는 사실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하루 180리터의 피를 걸러내며 노폐물을 제거하죠. 그런데 이 필터에 구멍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본래 걸러져야 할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거품의 정체입니다. 박노준 씨는 운이 좋았습니다. 아직 신장 기능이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저는 그에게 특별한 처방을 했습니다. 바로 수박, 특히 수박 껍질을 활용한 자연치료법이었습니다. 수박 껍질에는 시트롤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시트롤린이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변환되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마치 막힌 수도관에 물압을 높여주는 것과 같은 효과죠. 3개월 후 박 씨의 단백뇨 수치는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원장님, 소변 거품이 거의 사라졌어요.
라며 환하게 웃던 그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 신장은 한번 망가지면 돌이킬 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제 40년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초기에 발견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신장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소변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거품이 10분 이상 지속된다면 그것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정확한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거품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거품에도 종류가 있거든요. 변기에 소변을 볼 때 생기는 큰 거품들이 있죠. 이런 거품들은 대부분 물의 높이 차이나 세기 때문에 생기는 것으로 1, 2분 내에 사라집니다. 이것은 정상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거품은 따로 있습니다. 작고 끈적하며 마치 비누 거품처럼 조밀하게 형성되는 거품들입니다. 이런 거품들은 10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변기 표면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정확한 자가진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첫 소변을 보신 후 10분을 기다려 보세요. 거품이 여전히 남아 있다면, 특히 거품이 조밀한 층을 이루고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현상이 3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작년에 만난 58세 이영자 씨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개월간 소변 거품을 무시하셨습니다. 나이 들면 그런가 보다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퉁퉁 부어올랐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하루에 5g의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있었고 신장 크기는 정상의 70%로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이미 상당한 손상이 진행된 상태였죠. 신장 손상은 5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소변 거품입니다. 신장 필터에 미세한 구멍이 생겨 단백질이 새어나가기 시작하는 시기죠. 이때는 아직 다른 증상이 없어서 대부분 놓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부종입니다. 발목 주변이 붓기 시작하고 아침에 눈꺼풀이 퉁퉁 부어오릅니다. 양말을 벗으면 자국이 오래 남아있죠. 세 번째 단계에서는 피로감과 호흡 곤란이 나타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게 됩니다. 폐에 물이 차기 시작하거든요. 네 번째 단계는 독성 물질이 몸에 쌓이는 시기입니다. 입맛이 없어지고 구역질이 나며 피부에 가려움증이 생깁니다. 이때부터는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마지막 단계로 투석이나 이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신장 기능이 10% 이하로 떨어져 인공적인 도움 없이는 생존할 수 없게 됩니다. 무서운 이야기 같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단계에서 발견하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세 번째 단계까지도 적극적인 관리로 진행을 막을 수 있죠. 이영자 씨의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늦은 발견이었지만 올바른 식이요법과 생활습관 개선으로 더 이상의 악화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화장실에 가서 확인해 보세요. 소변 거품이 10분 후에도 남아있나요? 최근 발목이나 눈꺼풀이 붓지는 않나요? 소변 색깔이나 양의 변화는 없나요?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70% 이상 망가질 때까지 뚜렷한 증상을 보이지 않거든요. 하지만 소변 거품은 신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초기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5세 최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최 씨는 작년 봄 소변에 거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죠. 워낙 건강했던 분이라 병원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거든요. 남자가 그런 것 가지고 야단법석 떨면 안 된다는 게 그분의 생각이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거품은 점점 더 심해졌지만 최 씨는 여전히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보니 다리가 코끼리 다리처럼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양말을 신으려고 하는데 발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였죠. 부인께서 깜짝 놀라 응급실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폐에 물이 차서 숨쉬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즉시 산소 마스크를 착용해야 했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30%까지 떨어져 있었고 온몸에 독성 물질이 쌓여 있었습니다. 6개월 전 단순한 거품으로 시작된 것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최성호 씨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여러분께 경고 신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목 양말 자국입니다. 저녁에 양말을 벗었을 때 자국이 30분 이상 남아있다면 부종이 시작된 것입니다. 특히 정강이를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움푹 들어간 자국이 남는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눈꺼풀 부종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붓고 거울을 봤을 때 평소와 다르게 얼굴이 둥글어 보인다면 신장에서 단백질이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소변량과 색깔 변화입니다. 평소보다 소변량이 현저히 줄어들거나 소변 색깔이 진한 갈색이나 빨간색을 띈다면 즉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잤는데도 하루 종일 피곤하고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훨씬 힘들다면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행히 최성호 씨는 적극적인 치료로 더 이상의 악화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6개월 전 거품이 처음 생겼을 때 병원을 찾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간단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핵심입니다. 신장 손상은 초기 발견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1단계에서 발견하면 90% 이상 회복 가능하지만 3단계를 넘어가면 회복보다는 진행을 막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생활 습관과 식습관 개선입니다. 특히 올바른 음식 섭취가 핵심입니다. 제가 40년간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신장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강한 장기라는 것입니다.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고 독성 물질의 유입을 차단하면 손상된 신장 세포도 상당 부분 재생이 가능합니다. 최성호 씨도 지금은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물론 예전처럼 완전히 돌아가지는 못했지만 일상생활에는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회복했죠. 원장님 말씀대로 6개월 전에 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며 후회하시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신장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거품 하나가 생명을 구할 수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체크해 보시고 의심스러운 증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의를 찾아주십시오. 이제 여러분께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9세 정말순 할머니의 놀라운 회복 사례입니다. 정 할머니는 3년 전 소변 거품으로 제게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단백뇨 수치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약물 치료를 꺼려 하셨어요. 원장님, 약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자연스러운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때 제가 제안한 것이 바로 수박 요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3개월 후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백뇨 수치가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것입니다. 수박의 비밀은 바로 시트롤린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시트롤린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아르기닌으로 변환됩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죠. 특히 신장으로 가는 미세혈관들이 확장되면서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마치 좁은 호스에 막혀있던 물이 굵은 호스로 바뀌어 시원하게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개선된 혈류가 손상된 신장 조직의 회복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비밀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박 과육만 드시는데 실제로는 껍질에 시트롤린이 과육보다 2배 이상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정말순 할머니도 처음에는 껍질을 어떻게 먹어요? 라고 하셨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드신 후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올바른 수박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공복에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또는 저녁 식사 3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일 때 시트롤린의 흡수율이 3배 이상 높아지거든요. 두 번째, 하루 300g에서 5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당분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껍질까지 함께 갈아서 드세요. 수박 껍질의 하얀 부분을 과육과 함께 믹서에 갈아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꿀을 조금 넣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섭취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아침 7시에서 9시 사이, 그리고 저녁 6시에서 8시 사이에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대가 신장의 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거든요. 정말순 할머니의 경우 이 방법을 정확히 따라하신 결과 6개월 만에 단백뇨가 거의 정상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원장님, 수박이 이렇게 좋은 약인지 몰랐어요. 여름에만 먹는 게 아니라 1년 내내 먹어야겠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체크를 꼭 하시면서 드셔야 합니다. 수박에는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거든요. 또한 칼륨 수치가 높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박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연요법도 좋지만 정기적인 검사와 전문의 상담은 반드시 병행하셔야 합니다. 수박 요법을 시작하신 후 2주에 한 번씩은 소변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단백뇨 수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면서 진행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말순 할머니는 지금도 꾸준히 수박을 드시고 계십니다. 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신장 기능이 잘 유지되고 있어요. 원장님 덕분에 건강하게 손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라는 할머니의 밝은 웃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수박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다른 과일들과 함께 조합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제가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신장 회복에 도움이 되는 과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펙틴이 장에서 독성 물질과 노폐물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 신장이 해야 할 해독 작업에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죠. 하루에 중간 크기 사과 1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크랜베리입니다. 크랜베리의 프로안토시아니딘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신장의 염증을 줄여주고 요로 감염을 예방해 줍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욱 중요한데 방광염이 반복되면 신장까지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하루에 크랜베리 주스 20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체리입니다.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신장세포의 손상을 막고 재생을 도와줍니다. 또한 멜라토닌도 풍부해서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밤에 잠을 잘 자야 신장이 제대로 회복될 수 있거든요. 제가 권하는 하루 과일 조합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에 수박 주스 1컵, 오전 10시에 사과 1개, 점심 식사 2시간 후에 크랜베리 주스, 저녁 8시에 체리 10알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의 당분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혈당 측정을 자주 하시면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칼륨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과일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과일 섭취와 함께 생활습관 개선도 병행하셔야 합니다. 가장 기본은 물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이 안 좋으면 물을 적게 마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묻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는 신장 기능 회복의 필수입니다. 체중 1kg당 30ml가 기준입니다. 60kg이시면 하루 1.8리터 정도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염분 섭취 조절입니다. 갑자기 짜게 먹던 것을 확 줄이면 입맛이 없어집니다. 점진적으로 줄여나가세요. 첫 주에는 평소의 80%, 둘째 주에는 60%, 이런 식으로 천천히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단백질 섭취 조절입니다. 신장이 안 좋다고 아예 안 드시면 안 됩니다. 체중 1kg당 0.8g 정도가 적당합니다. 60kg이시면 하루 48g 정도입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드세요. 네 번째는 운동입니다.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중강도 운동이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 실내 자전거, 수영 같은 운동을 하루 30분씩 주 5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숙면입니다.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신장이 가장 활발하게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반드시 깊은 잠에 빠져 있어야 합니다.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로 유지하시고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체리를 저녁에 드시면 멜라토닌 효과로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복잡해 보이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70% 정도만 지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가장 감동적인 회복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7세 오병수 씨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입니다. 오 씨는 작년 초 극심한 소변 거품과 전신 부종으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단백뇨 수치가 하루 8g을 넘어섰고 신장 기능은 40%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이제 투석 준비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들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오병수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제안한 종합회복 프로그램을 철저히 따라했습니다. 수박, 사과, 크랜베리, 체리를 조합한 과일 요법과 생활습관 전면 개선을 동시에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 8주 만에 단백뇨 수치가 75% 감소했습니다. 부종은 완전히 사라졌고 신장 기능도 70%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담당 간호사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며 놀라워했을 정도였습니다. 오병수 씨는 지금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십니다. 원장님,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기적 같아요. 이제는 손자들과 산행도 다닐 수 있어요 라며 환한 미소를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오병수 씨도 처음 2주 동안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기도 했죠. 하지만 3주째부터 소변 거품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6주째부터는 확실한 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장 회복은 최소 3개월의 지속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단세포처럼 빨리 재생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조직이 회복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실제 실천하기 쉽도록 단계별 가이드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1주차에는 수박 주스부터 시작하세요. 아침과 저녁 하루 2번 수박을 껍질째 갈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주차에는 사과를 추가합니다. 오전 10시경 사과 1개를 껍질째 드세요. 이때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3주차에는 크랜베리를 추가합니다. 점심 식사 2시간 후 크랜베리 주스 한 컵을 드시면 됩니다. 이 시기에는 소변 거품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 4주차에는 체리까지 완성합니다. 저녁 8시경 체리 10알 정도를 드시면 완전한 과일 조합이 완성됩니다. 이때부터는 확실한 개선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생활 습관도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가세요. 1주차에는 물 섭취량 늘리기, 2주차에는 염분 줄이기, 3주차에는 적절한 운동 시작하기, 4주차에는 수면 패턴 개선하기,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병수 씨도 부인과 함께 과일을 준비하고 함께 산책하면서 서로 격려했습니다. 가족의 응원과 관심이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 정기적인 검사도 잊지 마세요. 2주에 한 번씩은 소변 검사를, 한 달에 한 번씩은 혈액 검사를 받으셔서 진행 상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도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오병수 씨를 떠올려 보세요. 투석 직전까지 갔던 분이 8주 만에 정상 생활로 돌아온 기적을 말입니다. 저는 40년간 수많은 신장 환자를 치료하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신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인하고 회복력이 뛰어난 장기라는 것을 말입니다. 적절한 영양 공급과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놀라운 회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마트에 가서 수박을 사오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건강한 신장으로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